헌법재판소가 3일 오후 2시 예정했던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 미임명에 관한 권한쟁의 심판과 헌법소원 사건의 선고를 연기했다. 헌재는 이날 권한쟁의 심판 사건의 변론을 오는 10일 오후 2시 재개한다고 공지했다. 함께 선고 예정이었던 헌법소원 사건도 추후 선고기일을 다시 지정하기로 했다. 두 사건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국회가 선출한 재판관 3인 중 정계선, 조한창 재판관만 임명하고 마은혁 재판관 후보자 임명은 거부하면서 제기됐다. 국회는 헌법에서 명시한 재판관 선출 권한을 침해당했다며 권한쟁의 심판을, 김정환 법무법인 도담 변호사는 헌재 구인 체제가 지연되며 공정하게 재판받을 권리를 침해받고 있다고 헌법소원을 냈다. 헌재는 국회 권한쟁의 사건에서 지난달 22일 첫 변론기일을 진행한 후 바로 선고일자를 잡았다. 최 대행 측은 거듭 변론 재개를 요청해왔다. 마 후보자에 대해 임명을 보류한 것은 여야 합의가 없었기 때문이며 이를 확인하기 위해 추경호, 권성동 전 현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를 증인으로 불러야 한다는 취지다. 다만 헌재가 변론을 재개하더라도 증인 신청을 다시 채택할지는 미지수다. 헌재는 첫 변론기일 당시 해당 증인들에 대해 증인신문이 이루어진다 해도 제출한 서면 증거 이상의 내용으로 보이지 않고 오늘 변론과 증거만으로 사실관계를 충분히 판단할 수 있다고 본다며 증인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다.